네, 반갑습니다. 영차TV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 G80 색상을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광에는 12가지, 무광 2가지 색상이 있고요. 첫 번째 색상은 애쉬 그린 색상입니다. 좀처럼 공도에서 보기 쉽지 않은 색상이고요. 이 모든 색상을 참조하셔서 차량 구입 시에 참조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네시스 수지에서 촬영한 영상이고요. 이 주차장에서는 발렛 서비스까지 요즘에 진행하고 있으니 편안하게 시승과 차량을 체험해 보실 수 있는 장소가 되겠습니다. 네, 뒤쪽으로는 보기 드문 G90 화이트, 블루 색상, 그리고 블랙 색상. 네, G90 카리스마 넘치네요. 네, 영상 끝까지 보시게 되면 마지막에 로얄 블루 색상까지 10종류 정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네, 구매하시기 전에 색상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제 마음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 안 돼! 아.
존나 카리스마 있어. 그러니까 여자들이 뻑이 가지.
넌 나에게 모욕감을 줬어.
계속 바꾸시는데 차를
아니, 저 계약 하루 만에 바꿨습니다.
지금 한 달.
그레이가 실버스크린 레이팅만 이렇게 찍어.